이제 이렇게 보면 언더웨어 목사도 대선에 나오겠네요. 네, 그리고 또 오늘 주호영은 라디오 프로그램에서 광화문 집회에 관련해 방역 측면과 정권 비판은 달리 봐야 한다, 이런 말을 했는데요. 네, 앞으로도 계속 이런 발언이 이어지면 좋겠습니다. 하도 똥볼을 많이 차니 새로운 당명을 똥통당이라고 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 생각하는데요. 그 오만한 미래통합당이 현재 김종인은 침묵으로, 그리고 의원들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발언을 이어가는데 언론들이 받아쓰기를 안 합니다. 초딩들도 할 수 있는 수준의 받아쓰기 안 하죠. 특히 전광훈이 연일 실검 일 위를 차지하는데 그가 미통당과 어떤 커넥션이 있는지 시사를 좋아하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의외로 모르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선택적으로 보도를 하지 않는데요. 참 나쁜 자들입니다. 신도들에게는 검사받지 말라고 하면서 자기는 가까운 병원도 아닌 양지병원에 갔죠. 양지병원이 어딥니까? 거기 이사장이 아주 자유한국당과 관련이 깊은 사람이죠. 관악을 당협위원장 출신이기도 했습니다. 이런 부분은 또 보도를 안 합니다. 자, 그렇다면 요즘 가뜩이나 중도 성향 시청자로 뻗어가고 있는 제 채널에서라도 요건 계속 말해야겠죠. 지금 집회에 참석한 전직 의원들과 그리고 참여하고 싶지만 눈치 보며 못한 현역 의원들이 연일 전광훈을 실드치며 언론들을 당황하게 하고 있는데요. 현재 집회 참가한 인물 중 대표적인 인물인 김진태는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대통령이 국민을 협박하는 것은 민주주의 국가에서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반박했는데요. 김진태는 같은 날 같은 곳에서 열린 민노총 주최 집회엔 더 많은 사람이 왔다고 보도했다라며 그럼 국가 방역체계상 거기는 더 큰 책임이 있을 것이다. 민노총이 어떤 조치를 취하는지 두고 보겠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여러 망언을 했는데 이들의 목소리를 지금 언론들은 애써 참고 침묵하는데 과연 가능할까 생각합니다. 아, 그리고 현역 의원인 정진석도 역시 한마디 더 거들었는데요. 정진석 미래통합당 의원도 이날 페이스북에 특정 교회, 특정 종교인을 공격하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다. 특정 세력 집단에 대한 공격은 확산 저지에 도움이 되지 않았다. 보건당국의 낮은 목소리가 오히려 도움이 됐다라고 적었습니다. 이어 그는 대통령과 국무총리, 여당 차세대 주자가 화내고 윽박지르면 검사받아야 할 사람들은 몸을 움츠리게 된다며 신선이 검사받을 용기가 나겠나라고 반문했습니다. 아, 또한 이번 집회에 있어 핵심 인물이죠. 이번에 그 사진 보면 그 특유의 인증 보이시죠? 네, 어이가 없는데요. 민경욱은 해운대에는 팔십육만 명이 모였는데 우리는 왜 이렇게 하느냐, 탄압이다 발광하는데, 자, 일반 시민들이 당신들처럼 방역 무시하고 마스크도 쓰지 않고 침 튀기면서 그렇게 했습니까? 법을 위반하고 행동하지는 않았죠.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인데 아무튼 저당이 저렇게 갈 리가 없는데 참 역시나 미통당입니다. 아마 이제 그 내부 지지층이 현재 지도부의 움직임이 조용하다며 목소리가 나오면 현역 의원들 중 김종인 비대위의 반기를 드는 모습도 나올 수 있습니다. 아니 이건 뭐 친이계에서 이미 그 전에 몇 번 대선 후보 관련해서 들이받은 적이 있었죠. 기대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제가 광복절에 집회를 나간 분들을 보니 아, 정말 누가 보면 바로 옆집에서 뵐 분들이 많이 나갔고, 아니 또한 어렵게 사는 분들이 돈을 아끼고 아껴서 헌금 낸다는 내용을 보면서 참 마음이 안타까웠습니다. 중간에 신의 한 수에서 가짜뉴스를 퍼뜨려 제가 확인하면서 진짜 마음이 아픈 인터뷰가 한두 개가 아니었는데요. 제가 놀라운 것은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생각하는 부자들이 미통당을 지지한다, 뭐 이런 관념 자체가 사실은 이런 집회를 보면 그 부분이 깨지는데요. 부자들이 미통당을 지지하는 것은 맞지만 이 공동체니 어느 정도 이해가 가는 측면이 있습니다. 주호영과 박덕흠만 보더라도 저들이 저렇게 부동산으로 큰 돈을 벌었는데 우리 집값도 떨어지지 않게 해주겠지, 뭐 그런 생각하겠죠. 그런데 제가 놀란 것은 오히려 저소득층 또는 경제적으로 힘든 노인분들께서 나오셔서 노인연금으로 받은 그 아주 금과 같은 돈을 헌금통에 넣고 슈퍼챗으로 쏩니다. 그러면서 삼각김밥을 드십니다. 제가 마음이 아픈 부분이 이 부분입니다. 제 실제 친척분들 중에서도 이런 분이 여러 있습니다. 사실 부자들은 이런 생각을 합니다. 미통당의 대표적인 인물인 엠비를 보면 그들에겐 기준이 하나입니다. 그 사람이 잘생겼나 못생겼나 지식이 많냐 적냐 전혀 아니에요. 쥐아가처럼 생겨도 상관없습니다. 오로지 기준은 하나, 돈이 많은가 이거 하나입니다. 돈이 많으니까 성공했다. 그러니 엠비는 분명 우리를 배반하지는 않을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하겠죠. 그러니까 부자들은 미통당 계열의 정치인들을 진짜 확고하게 좋아합니다. 그런데 부자들은 그렇다 치겠습니다. 저소득층은 왜 그러면 미통당을, 자신 보수정당을 지지할까요? 놀랍게도 월소득 이백만 원 이하의 사람들의 정당 지지율을 보면 민주당보다 적게 나온 적이 없습니다. 이건 가장 큰 이유는 정보력이죠. 이게 되게 중요한 것이 월소득 이백만 원 이하의 사람들이 정보 수준이 낮은 유권자인데 먹고 살기가 힘드니까 먹고 사는데 지쳐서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잘 모르고 그러다 보니 자신이 지지하는 정치인과 그 세력이 어떤 줄 잘 몰라요. 그러니까 아주 단순하게 부자니까 우리를 부유하게 하는 방법을 알겠지 하는 아주 단순한 생각으로 그들을 지지합니다. 이게 아주 놀라운 부분이 아닐 수 없는데요. 저소득층에서는 미통당의 지지율 평균보다 거의 일 점 오 배에서 두 배 가까이 나오죠. 아무튼 제 생각에는 노인분들이나 또는 저소득층에 있는 분들께서 정보 부족으로 제대로 된 투표를 하고 자기 이익에 투철한 권리 행사를 하게 하려면